오늘은 소확행 열 번째 시간입니다. 여러분 영화 좋아하시나요? 저는 영화를 참 좋아합니다. 자주 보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시간이 될 때면 꼭 영화를 보곤 하는데요. 제가 그동안 봤던 영화들 중에 가장 감동적으로 봤던 영화들 손에 꼽을 정도 있는데 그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영화가 라이언 일병 구하기라는 그런 영화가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아마 한 번 정도는 다 보셨을 그런 유명한 영화인데요. 어떤 내용인지 잠깐 이제 설명을 드리면 이 차 세계대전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 전쟁터에서 라이언이라는 일병을 구하기 위해서 이 여덟 명의 군인들이 그 전쟁터 속에 들어가서 정말 고귀한 희생을 통해 결국에는 이 라이언 일병을 구하게 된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 영화를 보면서 이 한 명을 구하기 위해서 여덟 명이 정말 자기의 목숨과 또 자기의 생명과 바꿔가면서 이 한 명을 구하는 모습이 참 인상적이었고요. 참 감동적이었는데, 그런데 더, 어, 감동적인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 영화보다도 더 감동적인 이야기가 있는데, 바로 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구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을 보내주신 일입니다. 하나님은 죄와 사망 가운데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어요. 이 보내신 세상은 어떤 세상입니까? 이 죄와 악이 가득한 세상이죠. 그래서 정말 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오실 만한 그런 세상이 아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하나님은 이 자기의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이 세상에 보내셨어요. 이 그 보내실 때 하나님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마치 이 전쟁터 가운데 자식을 보낸 이 부모의 마음과 똑같지 않을까요? 이 누가 그 자식을 이 전쟁터 속에 보내고 싶었겠어요? 이 라이언 일병 구하기의 내용을 통해서도 우리가 보게 되지만 이 전쟁터 속에 이 라이언이라는 사람을 찾는 일이 지금처럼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그냥 전화하면 전화 받고, 그래서 어디냐, 아, 거기 가만히 있어라, 꼼짝 말고 가만히 있어라. 그래서 찾을 수 있다면, 그런 시대라면 어, 이 라이언 일병 구하기는 정말 쉬운 일이죠. 그러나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그 시대에는 핸드폰이 어디 있었습니까? 물어 물어 찾아 찾아 정말 또 목숨을 걸고, 정말 목숨을 걸고 구해야 되는 그런 과정. 이 마찬가지입니다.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아들을 보내실 때 이 하나님의 마음은 어떠셨을까? 정말 보내고 싶지 않은 곳에 보내야만 하는 그런 부모의 심정과 똑같았다라고 우리는 생각할 수 있죠.
더 나아가 예수님은 우리를 죄와 사망 가운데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자기를 십자가에 내어주셨습니다. 자기를 희생하심을 통하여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이죠. 이것보다 더 감동적인 이야기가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 가운데 있을 수 있을까요? 저는 없다고 생각해요. 정말 이 복음, 하나님이 아들을 보내시고 그 아들이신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 자신을 십자가에 내어주시는 그 고귀한 희생, 그 고귀한 희생을 통해서 우리가 구원을 받은 줄 믿습니다. 또한 이것을 믿는 모든 자들에게는 다 하나님이 이 구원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이게 바로 은혜의 언약이라고 말하는데요. 왜 은혜의 언약이냐 생각해 보니까 어, 이 은혜의 언약이라고 말하는 이유는 시작이 은혜이기 때문에, 은혜로 시작했기 때문에 은혜의 언약이구나. 근데 시작만 은혜의 언약이 아니고요, 과정도 은혜의 언약인 거예요. 우리가 살다 보면 시작은 선한 동기를 가지고 시작했는데 과정이 그렇지 못할 때, 또 결과가 그렇지 못할 때 그런 모습들을 우리는 참 많이 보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에도 한참 지금 이슈가 되고 있는 뭐 엘에이치 직원들의 부동산 투기, 그것도 모든 국민들의 공분을 막 일으키고 있는데 어, 그러지 않아야 될 그런 음, 사람들이 그런 일을 저지름을 통해서 상대적으로 이 모든 국민들이 느끼는 그런 배신감, 또 박탈감, 그런 분노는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어, 그러나 이 하나님께서 맺어주신 이 은혜 언약은 시작도 은혜로 시작됐고 과정도 은혜로 이루어지고 결과도 은혜로 끝나기 때문에 은혜 언약이라는 거예요. 그럼 왜 이 모든 것들이 은혜였는가? 시작부터가 은혜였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은혜로 시작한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우리가 죄와 사망 가운데 죽어가는 모습을 도저히 견디고 참으실 수 없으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먼저 하나님의 아들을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이게 은혜이지 않을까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게 우리에게 복일까요? 아니면 우리에게 재앙일까요? 우리에게 당연히 복이죠. 예수님의 오심을 통해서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게 되었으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을 통해서 우리가 살게 되었으니까요. 살 수 있게 되었으니까 이게 은혜이지 않을까요? 당연히 은혜죠. 은혜입니다. 은혜로 시작했습니다. 근데 과정 역시 은혜라는 거예요. 모든 과정, 과정들을 하나님은 예수님을 통해서 그 모든 과정들을 은혜로 이어가시게 하십니다. 또한 예수님도 그 모든 과정들을 정말 은혜롭게 이루어가시는 모습을 보게 되죠. 예수님이 십자가에 매달리시고 십자가에 돌아가심을 통해서 그것을 믿는 자들에게 또 그 믿음 앞에 그 믿음의 부르심 가운데 순종하며 나아가는 자들, 그 부르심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자들, 그 모든 자들을 다 구원해 주시기로 이 하나님은 약속하셨고 또 그 일을 지금도 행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그 과정들을 보니까 은혜로워요. 그 은혜예요. 십자가가 은혜고요. 예수님이 이 땅에서 살아가셨던 또 걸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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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모든 걸음의 발자취 발자취들이 다 보니까요, 다 은혜예요. 저희 교회에서 어 지금 이제 마태복음을 계속 이제 주일마다 강해를 하고 있거든요. 어 그래서 지금 마태복음 십삼 장까지 갔는데 아마 마태복음 마칠 때, 아, 올해 안에는 끝나지 않을 것 같아요. 아마 내년, 내년에 가야 이 마태복음이 끝나지 않을까 싶은데요. 참 감사한 게 여러분 뭔지 아세요? 예수님의 행적을 밟아가고 있어요. 그러면서 마음 가운데 아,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길을 우리도 함께 걸어가고 싶다. 우리도 따라서 그 길을 걸어가고 싶다. 그런 마음의 감동이 계속해서 일어납니다. 아, 예수님이 이렇게 사셨구나. 아, 예수님이 이때 이렇게 말씀하셨구나. 근데 예수님의 그 모든 행적들을 살펴보니까 아, 막 그 열심히 막 쫓아다니니까 그 모든 그 과정들이요, 그 모든 행적들이요, 다 은혜인 거예요. 사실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세상에 사람들의 그 행적들을 살펴보면 은혜롭지 못할 때, 또 선하지 못할 때, 정의롭지 못할 때 그런 모습들을 우리는 보게 될 때 참 실망하게 되죠. 낙심하게 돼요. 근데 예수님께서 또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님, 또 하나님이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시고자 하는 그 모든 과정들을 살펴보니까 다 은혜인 거예요. 아멘? 다 은혜더라고요. 저, <laughs> 저 혼자 그냥 아멘 한 거예요. 여러분, 아멘을 강요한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오해하지 마시고 그냥 생각해 보니까 은혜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저절로 아멘이 나오는 거예요. 참 은혜더라고요. 근데 더 중요한 건 결과도 은혜라는 거예요. 은혜로 끝납니다. 앞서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예수님의 고귀한 희생을 통하여 그 길을 열어주신, 정말 복음을 우리에게 보여, 나타내 보여주시고 또 구원의 길을 열어주신 그 예수님. 그래서 그 예수님을 믿고 구원의 길에, 그 십자가의 길에 들어서는 모든 사람들은 다 구원받고 영생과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게끔 해주신 것. 이게, 이게 모든 은혜 언약의 이 결과예요, 결과. 우리는 그 결과 속에 이미 그 결과를 보고 있고요. 장차 이 마지막 결과를 우리는 언제 보게 될 것인가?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우리는 이 은혜 언약의 최종 결과를, 총 마지막을 우리는 보게 될 줄 믿습니다. 자, 이렇게 은혜 언약, 이것이 은혜 언약이다. 시작도 은혜요, 과정도 은혜요, 결과도 은혜요. 그래서 우리는 그 결과를 이미 우리는 누리고 있어요. 이미 우리는 구원의 은혜에 참여하게 되었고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았고 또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에 우리는 반드시 들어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근데 참 안타까운 것은요, 오늘날 이 은혜는 값없는 은혜예요. 정말 값없는, 가치로 정말 값으로 환산할 수 없는 정말 값없은, 값없는 은혜거든요. 값없는 은혜를 거저 받았어요. 근데 이 값없는 은혜를, 너무나도 귀한 이 은혜를 값싼 은혜로 만드는 그런 생각하고 또 그렇게 만들어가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제가 또 좀 흥분했나 봐요. 그래서 좀 말이 좀 꼬였는데 여러분 이해해 주세요. 이 값없는 은혜를 값싼 은혜로 만드는 그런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어떤 사람들인가 하면 그리스도와 함께 영원한 영광에 참여하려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반면 그 그리스도와 함께 영원한 영광에 참여를, 참여하기 원하면서 정작 이 그리스도와 함께 고난을 당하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 고난 당하려고 하지 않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그런 생각을 품은 사람들이 오늘날 이 하나님의 값없는 은혜를 값싼 은혜로 만들어버리는 사람들이더라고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이 값없는 은혜를 받았습니다. 정말 이 값없는 은혜를 값싼 은혜로 만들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이 값없는 은혜를 값싼 은혜로 만들지 않기 위해서, 정말 이 값없는 은혜를 정말 소중한 은혜로 우리가 간직하며 살기 위해서는 우리도 고귀한 희생과 헌신함, 헌신하는 그런 삶을 우리가 살아야 하는 줄 믿습니다. 라이언 일병 구하기라는 그런 영화 이야기를 서두에 말씀을 드렸는데요. 정말 이 라이언 일병을 구하기 위해 여덟 명의 이 군인들이 고귀한 희생과 또 헌신을 통해서 이 라이언이라는 한 사람을 구하게 되는 그런 마지막 이제 아름다운 이제 결말을 우리가 맞이하게 되는데요. 이런 아름다운 결말이 있기까지 더 나아가 우리가 은혜 언약의 그 결과 속에 정말 우리가 그 결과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그 모든 과정 속에는 예수님의 너무나도 귀한, 너무나도 소중한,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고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고귀한 희생이 있었다는 것을, 십자가의 사랑이 있었다는 것을 우리도 기억하면서요. 오늘 우리도 이 땅 가운데서 주님을 위하여 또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고귀한 희생과 헌신의 삶을 살아야 하는 줄 믿습니다. 이 그럴 때만이, 그럴 때만이 우리도 값없는 은혜 가운데, 정말 값없는 은혜 가운데 그 은혜에 젖어 우리는 살아가게 될 줄을 믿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셨죠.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오라. 바라기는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저 여러분 모두가 그 주님의 가르침, 그 주님의 음성을 듣고 그 음성에 순종하여 정말 우리를 부정하고 우리를 부인하고 오늘 우리가 감당해야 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우리가 감당하면서 또 우리 삶에 채워가면서 그렇게 주님 걸어가신 길을 우리도 함께 걸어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